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울에 살고 있는 삼십 대 여성이에요. 언젠가 모 개그맨이 영화 속 대사를 패러디한 적이 있어요. 호의가 계속되면 호갱이 된다라고요. 그땐 배꼽 잡고 한참을 웃었는데 제가 그 꼴이 되어보니 한숨만 나네요. 바보같이 당했다는 사실에도 화가 났지만 그보다 제가 마음으로 대했던 사람한테 배신을 당했다는 충격에 일이 손에 잡히지 않을 정도였어요. 어릴 적 저는 사람한테 크게 배신을 당한 적이 있어요. 바로 저희 아빠한테요. 저희 아빠는 제가 열 살 때 엄마와 저를 버리고 사랑을 찾아 떠났거든요. 엄마보다 열 살가량 젊은 여자와 사랑에 빠졌다며 엄마한테 이혼을 해달라고 싹싹 빌더군요. 나 죽기 전에 그 여자랑 꼭 한 번만 살아보고 싶어. 제발 이혼해줘. 자식이 보는 앞에서 무릎까지 꿇고 눈물을 글썽이며 이혼을 요구하는 아빠를 보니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세상에 믿을 놈 하나 없다 라고 말이죠. 아빠란 인간도 이 모양인데 세상 누구를 믿겠냐고 말이에요. 결국 엄마는 위자료로 우리가 살고 있던 집을 받기로 하고 이혼 서류에 도장을 찍어 주었어요. 그 후로는 아빠와 아예 연락을 끊고 살았고요. 들리는 소문으론 그 여자랑은 일 년도 채 못 살고 여자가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다고 하더군요. 돈도 잃고 사랑도 잃은 아빠는 그래도 양심은 있는지 저랑 엄마를 찾아오지는 않았어요. 그 일이 있은 후 저는 절대로 사람을 믿지 않겠다 다짐하며 살았어요. 다시는 배신감에 치를 떠는 일이 없기를 바라면서요. 하지만 사람한테 받은 상처는 사람을 통해 치유한다고 남편을 만나고부터는 그런 생각을 달리하게 되었죠. 제 남편이 참 믿음직한 사람이거든요. 남편을 처음 만난 건 제가 첫 직장에서 나와 이직을 앞두고 잠시 백수로 지내던 때였어요. 늘 돈이 있을 땐 시간이 없고 시간이 있을 땐 돈이 없어 여행을 못 갔는데 그땐 돈도 시간도 있던 때라 모처럼 해외여행을 떠나게 되었죠. 처음엔 가까운 동남아로 떠나려고 했는데 중국 항공사에서 초저가 유럽행 항공권이 특가로 나온 걸 보자 마음이 흔들리더라고요. 방콕 항공권과 불과 이삼만 원 차이인데 당연하죠. 그래서 이때가 아니면 언제 유럽 여행을 해볼까 하는 마음에 덜컥 발권을 해버렸어요. 캐리어 여행할 거 배낭여행으로 바꾸면 되지 하면서요. 배낭을 싸면서도 어찌나 신이 나던지 콧노래가 절로 나올 정도였죠. 그동안 티비에서나 보던 유럽 곳곳을 누빌 생각을 하면서 말이에요. 그런데 생각지도 못한 변수가 생겼지 뭐예요. 그것도 막 프랑스에 도착하자마자 바로요. 꿈에 그리던 에펠탑을 보려고 갔다가 야경에 정신이 팔려 소매치기를 당한 거예요.
현금이며 카드까지 홀라당 털리고 남은 거라곤 음료수를 사 먹고 남은 동전 몇 개가 다였어요. 순간 머릿속이 하얘지더라고요. 숙소까지 갈 차비도 없는 상황이라 계단에 주저앉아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었죠. 엄마한테 전화해서 돈 좀 붙여달라고 하려 해도 송금 받을 카드도 없는 상황이었거든요. 지금처럼 휴대폰으로 금융거래를 쉽게 하던 시대도 아니라 더더욱 그랬죠. 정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였어요. 그래서 일단 한국인을 찾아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통장으로 계좌이체를 할 생각으로 말이죠. 그렇게 찾아간 곳이 한국 식당이었어요. 한국인 사장님이 운영하는 곳이었죠. 그런데 일이 안 되려니 하필 사장님이 잠깐 한국에 가고 없다지 뭐예요. 혹시 한국인 직원은 없냐고 물었지만 직원은 고개를 가로저을 뿐이더군요. 아, 이제 정말 끝났다 싶은 그때 저 무슨 일 있나요? 괜찮으시면 제가 도와드릴게요. 저 한국인이에요. 손님 중 하나가 저를 보고 말했어요. 그 말에 눈물이 다 날 정도였죠. 전 창피함도 무릅쓰고 사정을 말하곤 도와주십사 부탁했어요. 그랬더니 흔쾌히 도와주겠다더군요. 하지만 시차 때문에 한국은 은행문이 닫힌 시점이었고 인터넷 뱅킹은커녕 폰 뱅킹도 못하는 저희 엄마로선 당장 돈을 송금해 줄 수가 없었어요. 그렇다고 남자와 함께 밤을 보내고 돈을 건네받을 상황도 아니라서 일단 엄마가 아침에 은행문을 열자마자 송금을 하기로 하고 저는 아침 일찍 남자를 만나서 함께 에이티엠 기계로 가기로 했어요. 문제는 그 시간 동안 남자가 변심해 약속 장소에 안 나오거나 작정하고 연락을 끊고 사라지면 또다시 돈을 잃을 상황이란 거였죠. 사람을 못 믿는 저로서는 솔직히 믿음이 안 갔어요. 그렇다고 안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죠. 당장 물 사 먹을 돈도 없었으니까요. 그래서 미친 척하고 하기로 했어요. 남자는 자신의 전화번호를 적어주며 걱정 말라고 하더군요. 그리고는 제가 숙소까지 갈 차비도 빌려주었어요. 그렇게 남자와 헤어진 저는 게스트하우스에서 뜬 눈으로 밤을 지새워야 했어요. 그리고는 날이 밝자마자 약속 장소로 달려가 남자가 오기를 기다렸죠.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손에 땀이 날 정도예요. 그런데 아무리 기다려도 오기로 한 남자는 보이지 않고 속만 타들어갔죠. 시간은 흘러 어느새 가로등엔 불이 하나 둘 들어왔고 하늘은 붉게 물들어 버렸어요. 내가 속았구나 생각하며 눈물만 뚝뚝 흘리고 있는데 글쎄 낯선 외국인이 제 어깨를 툭툭 치지 뭐예요. 서툰 발음으로 제 이름을 부르면서요. 친구 부탁으로 왔다며 제게 파우치를 건넸는데 파우치를 열어보니 안에 돈이 들어있더라고요. 친구가 아침에 자전거를 타고 집을 나섰다가 교통사고를 당해 병원에 입원하는 바람에 친구 부탁으로 자신이 대신 나왔다더군요.
그 말을 듣자 순간 울컥했어요. 내가 뭐라고 이런 상황에 친구까지 보내 약속을 지킨 건가 생각하니 고맙고 미안한 마음뿐이었죠. 그래서 외국인을 따라 남자가 입원한 병원으로 가봤더니 다리에 깁스를 하고 누워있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니 쥐구멍에라도 숨고 싶은 심정이었어요. 이런 줄도 모르고 속으로 얼마나 욕을 했는지. 그래서 고개도 못 들고 미안하다는 말만 연신하고 있었죠. 그랬더니 남자가 오히려 절 위로하지 뭐예요. 연락이 안 되는 시간 동안 얼마나 가슴 졸였냐면서 말이죠. 휴대폰이 박살나는 바람에 연락을 못했어요. 걱정 많이 했죠? 이런 와중에도 자신보다는 제 걱정을 먼저 해주는 남자를 보니까 제 자신이 정말 못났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솔직히 얘기를 했어요. 이런 줄도 모르고 기다리는 내내 그쪽 욕을 했어요. 전화도 안 받길래 전화번호도 가짜로 알려준 게 아닐까 의심했고요. 정말 미안해요. 괜히 저 때문에 사고까지 당하고. 지금은 저도 상황이 좀 그렇고 한국에 돌아가면 약간의 사례금이라도 송금해 드릴게요. 죄송합니다. 거참, 그깟 돈 몇 푼으로 이번 일을 해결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순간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제 걱정을 먼저 해주던 사람이 확 돌변했으니까요. 그러지 말고 한국에 가거든 언제 밥이라도 한번 사요. 저도 다음 달이면 여행 마치고 한국으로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입사 앞두고 유럽 여행이나 실컷 하려고 했는데 사정이 생겨서 일찍 들어가려고요. 그때 한턱 쏘세요. 그 일이 인연이 돼서 우리는 한국에 돌아와서도 연락을 주고받게 되었고 그렇게 연인 사이로 발전한 우리는 사 년 넘게 연애를 하다가 결혼까지 하게 되었어요. 당시 남편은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고 친구와 회사를 차릴 예정이었어요. 그렇다고는 해도 저희 집에 인사를 드리러 갈 때만 해도 백수 상태였기에 엄마는 걱정을 하셨죠. 한창 일해서 돈을 모아도 모자랄 판에 탄탄한 직장 때려치우고 창업을 하는 것도 걱정이 된다면서요. 아무래도 하나뿐인 딸이 고생하지 않을까 하는 노파심 때문일 거예요. 하지만 사윗감을 만나보시고는 그런 걱정은 싹 사라지셨는지 사람이 참 믿음직스럽다시며 마음에 들어하셨죠. 정작 문제는 시어머니였어요. 이혼 가정이라 탐탁치 않아 하셨거든요. 요즘 세상에 흔한 게 이혼이라지만 그래도 내 며느리감은 그런 재배가 아니길 바랬다. 서운해도 할 수 없어. 자식 가진 부모가 다 그런 거 아니겠니? 그래, 부모님은 왜 이혼을 하셨다니? 설마 외도는 아니겠지? 그런 거라면 나 이 결혼 반대다. 며느리를 보려면 그 부모부터 보랬다고. 문제 있는 부모 밑에서 제대로 된 자식이 나올 수 있겠니? 순간 얼굴이 발갛게 달아올랐어요. 어머님이 걱정하시는 그 이유가 바로 저희 부모님의 이혼 사유니까요.
너무 콕 집어 말씀하시니까 당황해서 어쩔 줄 모르겠더라고요. 남편은 사람 면전에 세워두고 무슨 소리를 하는 거냐고 어머님께 소리를 쳤고 그 바람에 어머님은 더 화가 나서 제게 대답을 닥달하셨어요. 그때 형님이 제 편을 들어주신 거예요. 어머님, 이혼 사유가 뭐든 그게 어디 지영씨 탓인가요? 부모님들 일을 자식이 떠안아야 할 이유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지영씨 하나만 봐주시면 안 돼요? 제가 보기엔 착하고 싹싹한 데다 서방님한테도 잘할 것 같은걸요? 솔직히 현재 서방님은 백수인데 그걸로 트집 안 잡는 것만 해도 어디예요. 그러니까 결혼 허락해주세요. 네? 형님의 애교에 어머님은 마음이 꽤 풀린 듯 보였어요. 그렇게 중간에서 형님이 힘써주신 덕분에 우리는 결혼 허락을 받았고 그해 가을에 식을 올릴 수 있었어요. 나중에 남편한테 얘기를 들어보니 형님은 집안도 좋고 학벌도 엄청 좋은 사람이더라고요. 지금은 육아를 하느라 퇴직을 했지만 한때 대기업에 다니기도 했었고요. 뭐 하나 부족한 게 없는 사람이었죠. 넉넉한 가정에서 부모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란 사람이라 그런가 남한테 편견 없이 대하는 모습도 좋았고요. 다른 건 몰라도 손이 형님 복은 있다 싶었어요. 결혼 후에도 형님은 어머님과 제 사이에서 다리 역할을 해주셨고 제가 모르는 시댁 행사나 어른들 생신도 미리 알려주셔서 큰 도움이 되었어요. 남들은 시어머니보다 손이 형님 때문에 힘들다던데 저는 좋은 형님을 만난 덕분에 다행이다 싶었죠. 그런 일이 있기 전까지는 말이에요. 시집와 처음 맞는 제사였어요. 제사 일주일쯤 전에 형님한테 전화를 걸어 음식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었더니 동서도 알다시피 어머님 댁 주방이 좀 좁아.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 미리 음식을 해서 가져가자고. 내가 장 볼 거 문자로 찍어줄 테니까 동서가 장 좀 봐와. 저희 집은 제사를 안 지내기 때문에 제사 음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던 저는 제사 당일 오전에 형님이 적어준 대로 장을 봤어요. 사고 보니 짐이 엄청나더라고요. 그렇게 낑낑대고 형님 댁으로 갔는데 글쎄 집에 안 계시지 뭐예요. 그래서 형님한테 전화를 걸었더니 나 지금 현우네 학교 가는 길이야. 학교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연락이 왔지 뭐야. 동서, 미안하지만 현관번호 알려줄 테니 먼저 음식 준비 좀 해줘. 선생님이랑 상담하고 바로 갈 테니까. 난감하긴 했지만 당장 시작하지 않으면 늦을 것 같아서 인터넷을 찾아보며 제사 음식 준비를 했어요. 삼색나물을 무치고 생선을 찌고 전까지 부치도록 형님은 돌아오지 않았어요. 그리고는 막 음식 준비를 마치고 앞치마를 풀려는데 그제야 형님이 돌아왔더라고요. 그리고는 나 보란 듯이 현우한테 한 번만 더 애들이랑 싸움질하면 그땐 가만 안 둘 줄 알아? 오늘 엄마가 너 때문에 선생님 앞에서 얼마나 창피했는 줄 알아? 내가 정말 너 때문에 살 수가 없어.
학교에서 얼마나 호되게 당했길래 저러나 싶을 정도로 한참을 씩씩대며 현우 방문에 대고 소리치더군요. 그 바람에 저는 왜 이제 왔냐고 따지지도 못했어요. 오히려 괜히 제가 눈치가 보이더군요. 한참 소리를 치던 형님은 저를 보고는 수고했다는 말 한마디 없이 옷에서 음식 냄새가 너무 난다며 집에 가서 옷이라도 갈아입고 오라고 했어요. 여기로 다시 오면 늦을 것 같으니까 시댁으로 바로 와. 음식은 내가 차에 싣고 갈 테니까. 결국 그날 저는 집에 들러서 옷을 갈아입고 시댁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시댁에 도착해보니 왠지 공기가 싸한 게 이상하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어머님은 시종일관 저를 못마땅한 표정으로 보셨어요. 그래서 형님한테 무슨 일 있었냐고 물었더니 제가 한 음식이 입에 안 맞으시는지 불평을 하시길래 자기가 화를 풀어드리는 참이라 하더군요. 월차까지 내고 하루 종일 죽어라 이랬는데 그런 소리를 들으니 저도 기분이 좋지 않더라고요. 동서, 어머님 심기가 불편하시니까 오늘은 가급적 어머님이랑 부딪히는 일 없도록 말 걸지 말고 피해. 안 그럼 나도 피곤해져. 알았지? 뭐 저라고 어머님이랑 말 섞고 싶었겠어요. 그래서 형님 말대로 주방에서 설거지나 하고 있었죠. 그렇게 첫 제사는 무사히 지나갔어요. 그리고 얼마 뒤 설이 돌아왔죠. 이번에도 형님은 자기 집에서 음식을 해가자고 했고 저는 일찌감치 장을 봐서 형님 댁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이번에도 형님이 집에 없지 뭐예요. 현우 혼자 있더라고요. 그래서 현우한테 물어보니 외할머니가 쓰러지셨다는 전화를 받고 외갓집에 갔다는 거예요. 그 말에 걱정도 되고 상황이 이런데 같이 음식하자는 말을 하기도 뭐해서 혼자 음식 준비를 했죠. 음식 준비를 마치고 현우 저녁까지 먹이고 나니까 그제야 형님이 눈이 퉁퉁 부어서는 들어오더라고요. 그래, 어떻게 된 거냐고 물었더니 욕실에 쓰러져 계신 걸 다행히 일찍 발견해서 큰 문제는 없겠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엄마가 어떻게 되시는 줄 알았다며 펑펑 우는데 뭐라고 해줄 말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침대에 뉘어드리고 쉬시라고 하곤 돌아왔죠. 그리고 다음날 남편과 함께 시댁에 갔는데 어머님이 저를 보자마자 화를 버럭 내시는 거예요. 넌 어떻게 된 애가 그 모양이냐? 그러자 형님이 달려와 어머님을 모시고 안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영문도 모르고 혼난 저는 어안이 벙벙해서 남편만 쳐다봤어요. 남편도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이었죠. 한참을 형님과 안방에 들어가 계시던 어머님은 차례를 지내는 내내 제게 냉랭하게 대하셨어요. 상을 치우고 설거지를 하는데 형님이 주방으로 들어오길래 물었어요. 음식이 간이 좀 안 맞더라고. 나물은 내가 간을 다시 봐서 괜찮은데 저는 간을 더 볼 수가 없잖아. 그래도 기껏 동서가 힘들여 만든 건데 너무 하시는 것 같아서 내가 그러지 마시라고 한마디 했어. 그러니까 동서도 너무 신경 쓰지 마. 나도 처음 시집와선 다 그랬어.
형님은 신경 쓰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 아니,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그 난린지. 그깟 간 좀 안 맞는다고 하루 종일 혼자서 그 많은 음식을 다 한 저한테 이럴 수가 있나요? 그래서 집에 가는 길에 남편한테 투정을 부렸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그러는 거예요. 무슨 소리야. 아까 엄마가 이번 전은 지난번 제사 때보다 훨씬 맛있다고 형수님한테 칭찬하던데 그거 당신이 만든 거였어? 순간 기분이 싸했어요. 설마 나한테 일 떠밀어 놓고 뒤에서 수작을 부리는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형님한테 전화해 물었죠. 혹시 어머님한테 설 음식 형님이 혼자 했다고 말했냐고요. 그랬더니 동서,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설마 내가 동서 공 가로챘을까봐 그래? 그렇게 안 봤는데 사람 참 못됐다. 내가 그동안 동서 바람막이 노릇하느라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면서 어쩜 사람을 이렇게 몰아세워? 나 앞으로 어머님이 동서한테 뭐라고 하시든 절대 신경 안 쓸 테니까 그렇게 알아. 나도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동서편 들기 싫어. 배은망덕도 유분수지. 사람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나 정말 실망했어. 앞으로 나한테 전화도 하지 마. 형님, 죄송해요. 전 그게 아니라... 형님, 형님! 그렇게 전화를 끄는 형님은 이후로 제 전화는 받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시댁에서 모일 때에도 제게는 눈길 한번 안 주고 무시했고요. 그렇게 시간은 흘러 오월이 되었어요. 어린이날을 맞아 현우한테 선물을 주려고 남편과 함께 형님 댁을 찾아갔어요. 여전히 형님은 제게 냉랭하더라고요. 그래서 현우 방에 들어가서 놀아주고 있었어요. 그러다 형님이 현우를 불러내 심부름을 시키는 바람에 혼자 방에 남아 있었는데 하필 그때 현우 일기장이 눈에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저도 모르게 일기장을 훑어보게 되었죠. 아, 그런데 글쎄 거기에 제가 봐서는 안 되는 내용이 적혀 있는 거예요. 형님의 치부책인 셈이었죠. 일기장에 적힌 내용을 보니 그간 있지도 않은 일을 꾸며대 저 혼자 제사 음식이며 명절 음식을 만들게 했더라고요. 현우네 학교에 불려간 것도 친정 엄마가 쓰러졌다는 것도 몽땅 거짓말이었어요. 심지어 그동안 시어머니한테 거짓말을 해서 생활비조로 엄청 뜯어낸 것까지 아주 사기가 화려하더군요. 그중 압권은 형님의 외도였어요. 상대는 현우가 다니는 태권도 학원 사범이더라고요. 정말 토 나올 정도로 개판인 여자였어요. 이런 여자한테 그간 속아서 호갱짓을 했다니 속이 부글부글 끓더라고요. 아니, 다른 것도 아니고 어떻게 자기 엄마가 쓰러졌다는 거짓말을 해요? 이게 사람이 할 짓인가요? 참, 그동안 뭣 모르고 아이가 받았을 마음의 상처는 또 어땠겠어요. 그러고 현우 얼굴을 보니 정말 짠한 게 눈물이 앞을 가리더라고요. 도저히 참을 수 없어서 휴대폰을 꺼내 현우 일기장을 찍었어요. 그리곤 못된 형님의 본 모습을 식구들 앞에서 까발리기 위해서요.
디데이를 잡고 기다렸어요. 그리고 드디어 그날이 오고야 말았죠. 어버이날을 맞아 저희 부부와 형님 가족은 시댁에 모였어요. 형님은 현관에 들어서는 순간부터 어머님의 입속 혀처럼 굴기 시작했죠. 백화점에서 이 옷을 본 순간 어머님 생각이 나서 가격표도 안 보고 샀다나 뭐라나. 암튼 엄청 립서비스를 하며 옷 선물을 드리더군요. 거기다 아주버님이 두둑한 돈봉투를 드리자 어머님은 입꼬리가 춤을 추기 시작했어요. 형님에 비해 상대적으로 애교가 없는 저는 가져간 홍삼정을 어머님께 드렸죠. 그랬더니 어머 동서, 홍삼정 사온 거야? 이럴 줄 알았으면 진작 알려줄걸. 파는 홍삼정은 사실 별 효과가 없어. 홍삼이 들어가면 얼마나 들어가겠어? 우리 친정 부모님이 대놓고 드시는 삼농장이 있는데 거기서 사야 제대로 살 수 있는데 진작 말하지 그랬어. 그리고 우리 어머님은 입이 고급져서 아무거나 안 드시는데. 그건 그냥 동서 친정 어머님 갖다 드려. 어머님 건 내가 다시 사다 드릴게. 아 글쎄 요지랄을 하지 뭐예요. 그러자 어머님이 기다렸다는 듯이 그래, 이건 네 친정에나 가져가라. 난 큰애가 가져다 주는 걸로 먹을란다. 고기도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고? 역시 있는 집에서 자란 큰애가 잘 알겠지. 작은 애 넌 큰애한테 많이 배워야겠다. 어쩜 우리 큰며느린 버릴 게 하나도 없니? 이러니 안 이뻐할 수가 있나. 아주 쿵 하면 짝하고 주거니 받거니 하는데 웃기지도 않더라고요. 그때였죠. 형님이 어머님한테 팔짱을 끼더니 그러는 거예요. 어머님, 그래서 말인데요. 강원도에 사두셨다는 산말이에요. 그거 제 이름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어차피 돈도 안 되는 거 지금 주시면 상속세도 안 내고 좋잖아요. 어머님, 저 그거 주세요. 네? 콧소리까지 내가며 앙탈을 부리는데 정말 가관이더군요. 사실 그 산은 아버님이 어머님과 합동묘를 쓰시려고 사두신 거였어요. 아버님이 먼저 돌아가시는 바람에 아직 합동묘를 쓰진 않았지만 어머님 돌아가신 뒤에 그곳에 합동묘를 만들 생각이었죠. 그걸 형님이 달라고 하니 어머님도 쉽게 허락을 못 하시더군요. 그러자 아주버님이 나서서 형님을 말렸어요. 그러자 형님이 갑자기 훌쩍거리더니 그동안 자신이 시댁에 얼마나 헌신적으로 했으며 어머님한테 해드린 것들을 하나씩 읊기 시작했죠. 어머님, 저요 정말 서운해요. 다른 집 며느리들은 시월드니 뭐니 시자만 들어가도 치를 떤다는데 전요 친정 엄마보다 어머님을 더 챙겼어요. 제 옷은 인터넷에서 사도 어머님 옷은 꼭 백화점 가서 샀고요. 그런데 그깟 산 하나 제 이름으로 못 해주세요. 저요 그 정도 받을 자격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이렇게 하는데도 저한테 주시는 게 아까우시다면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요 어머님, 저 이렇게 서운한 마음으론 앞으로 어머님 얼굴 못 뵙겠어요. 그래도 되시겠어요?
칼만 안 들었지 강도가 따로 없더군요. 결국 시어머니는 백기를 드셨고 산을 형님한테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그제야 형님은 얼굴이 활짝 펴선 안방으로 달려가 산문서를 들고 나왔어요. 아주 입이 찢어지게 웃으면서 말이죠. 이때다 싶었어요. 형님의 실체를 까발릴 순간 말이에요. 그래서 어머님, 사실 제가 오늘 어머님을 위해 준비한 게 하나 더 있어요. 그리고는 준비해간 누런 서류 봉투를 어머님께 내밀었어요. 그걸 보자 다들 눈이 휘둥그레졌죠. 특히 형님은 더더욱이요. 문서 혹은 그에 상응하는 무언가가 있을 거라 예상했을 테니까요. 아니 작은 애야, 이게 다 뭐냐? 돈은 아닌 것 같고 뭐니? 어머님은 돋보기까지 끼시고는 신이 나서 봉투를 열어보셨어요. 그리고는 일기장이 확대된 사진을 보셨고 그 내용을 읽어나가시다가 점점 얼굴이 일그러지셨죠. 그러자 형님이 다가가 어머님이 들고 계신 사진을 내려다봤어요. 그리곤 금세 사색이 되어버렸어요. 당연하죠. 그간 자신이 저지른 만행이 고스란히 적힌 아들 일기장인걸요. 어머님은 손을 바들바들 떠시며 형님을 노려보셨어요. 큰애 너 이게 어떻게 된 거냐? 그동안 차례상이며 제사상에 올릴 음식들을 사다 썼던 게냐? 작은 애 들어오고부터는 전부 쟤한테 떠넘기고 놀러다녔던 거냐고. 그래놓고 나한테 전부 너 혼자 한 것처럼 거짓말을 했던 게야? 네가 어쩜 이럴 수가 있냐? 거기다 현우 태권도 사범 얘기는 뭐냐? 너 이놈이랑 그렇고 그런 사이인 거야? 옷이며 신발이며 거기다 휴대폰까지 왜 네가 사다 바쳐? 내 아들이 뼈 빠지게 벌어온 돈으로 지금껏 이딴 헛짓이나 했던 거냐고. 말해라 이년아. 당장 말하지 못해. 어머님은 상을 뒤엎으시곤 형님의 머리채를 잡으셨어요. 거기다 아주버님까지 합세해 형님을 추궁하기 시작했죠. 보다 못한 남편은 달려들어 어머님을 뜯어 말렸고 저는 혹여 현우가 볼세라 작은 방 문을 닫았어요. 다행히 현우가 휴대폰 게임에 빠져 있어서 이 광경을 못 본 게 다행이었죠. 그러자 형님이 본색을 드러내더군요. 이거 나요. 내가 뭘 잘못했다고 나한테 이래요. 솔직히 어머님 잘못이 제일 커요. 당신 집 제사며 차례를 왜 며느리한테 다 시키는데요? 내가 이 집 식모예요 뭐예요? 그리고 나만 독박쓰란 법 있어요? 동서도 시집왔으면 내가 당한 만큼 당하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고요. 그게 뭐가 잘못됐냐고요. 그리고 툭하면 당신 아들이 뼈 빠지게 번 돈이라고 하시는데 따지고 보면 거기엔 내 지분도 있다고요. 밥이며 빨래며 누가 다 아는데요. 게다가 이 목석 같은 남자는 나한테 눈길 한번 안 준다고요. 내가 얼마나 외로운 줄 아세요? 그래서 바람 폈어요. 남편한테 사랑도 못 받는 여자를 볼 때마다 예쁘다고 사랑스럽다고 말해주는데 어떻게 안 넘어가고 백이냐고요. 저도 남편한테 사랑받고 싶었단 말이에요.
형님은 절규하듯 소리쳤어요. 그러자 아주버님이 한마디 하더군요. 이 여자야, 내가 너한테 왜 정이 떨어졌는 줄 알아? 그동안 살면서 남편이 나한테까지 거짓말을 해온 당신 자신 때문이었어. 집안이며 학벌, 심지어 회사까지 어느 것 하나 거짓 아닌 게 있었니? 언젠가는 솔직하게 말해주겠지 하고 그렇게 기다린 세월만 벌써 십 년이야. 그런데 어땠니? 여전히 사사건건 거짓말해. 남 속에서 제 실속 차릴 생각만 하잖아. 그런 너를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어? 나 대단한 처가도 대단한 학벌도 회사도 다 필요 없었어. 그저 너란 여자가 좋아서 택한 건데 이렇게 망가진 너를 보니 이젠 나도 정이 떨어져서 같이 못 살겠다. 차라리 이혼하자. 현우는 내가 키울 테니까 그렇게 알아. 아주버님의 폭탄 선언에 형님은 아주버님 바지가랑이를 잡고 싹싹 빌었고 어머님은 주저앉아 바닥을 치며 우리 집안에 이혼이 웬 말이냐며 통곡을 하셨어요. 그렇게 쓰나미 같은 어버이날이 지나고 시댁에는 많은 것들이 변했어요. 아주버님은 결국 형님과 이혼을 했고 어머님은 앞으로 차례상이며 제사상을 차리지 말라고 하셨어요. 죽은 사람들 위한 상을 차리다가 남은 며느리까지 잃기 싫으시다면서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바로 저였어요. 더는 호갱이 되지 않기 위해 무의미한 호의는 베풀지 않기로 했거든요. 받는 사람이 감사할 줄 알아야 호의도 제값을 하는 거니까요. 그래야 호의가 호갱을 만드는 일은 없을 테니 말이죠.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려요. 항상 건강하시고 복받는 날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